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할까요? 당신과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당신과 함께 예배드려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예. 예, 어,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는 제목으로 우리 한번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힘쓰는 일, 가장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일을 찾는다면 당연히 예, 자기 자신을 지탱하는 일입니다. 자기의 인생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은 엄청난 몸부림을 날마다 치고 있습니다. 직장에 나가서 파김치가 되도록 일을 하고 또 돈을 버는 이유도 자기 자신의 인생을 지키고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인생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기 때문에 또 어느 정도 삶이 유지되는 것도 사실인데요. 예, 그런데 결과적으로 우리는 예, 결국은 그렇게 지키려는 인생을 다 내려놓아야 되는 것도 맞습니다. 죽음 앞에 서면 다 내려놓아야 되고 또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인생의 위기가 몰려오면 결국 우리 인생을 내려놓아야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 지난주에 제가 한번 광고 드렸죠. 우리가 후원하고 기도하는 우리 서광일 선교사님이 어, 지난주 월요일에 한국에 들어왔는데 그 전주에 예, 목요일인가 공안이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이제 이러이러한 사역을 그동안 하지 않았냐고 얘기하면서 뭐 잠깐 하루 정도 취도를 한 다음에 이제 추방명령을 내려서 예, 토요일 날 중국에서 빠져나와서 홍콩에 있다가 월요일 날 들어왔는데 오 년 육 개월 동안 중국에서 대학생들을 제자로 잘 신실하게 세우다가 정말 이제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공안이 찾아와서 추방을 시켜버렸습니다. 요즘 중국의 선교사들은 거의 다 쫓겨나고 있는데 그래서 그 선교사님을 공항에서 집까지 모셔다 드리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분도 뭐 불과 오늘부터 오늘로부터 십 일 전이죠. 지난주 목요일까지만 해도, 목요일 아침까지만 해도 그런 일이 생길 줄 꿈에도 몰랐대요. 근데 어 정말 불과 며칠 사이에 그런 일이 벌어져서 자기가 오 년 육 개월 동안 사역했던 정들었던 사역지를 접고 들어오게 되었는데 참 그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정말 우리 인생을 내일을 모르는군요. 우리 인생이 우리 것이 아니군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어디 이뿐이겠습니까? 우리 인생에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해결되지 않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고 그리고 또 그것 때문에 우리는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우리 인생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앞에. 주님이 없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자살로 인생을 내려놓기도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주님이 있기 때문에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 말은 포기한다는 게 아니라 맡긴다는 의미야죠.
주님이 우리가 우리 인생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 예, 그것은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의 사-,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인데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제자들, 특별히 예수님의 책망을 듣고 칭찬을 받았던 베드로가 그러한데요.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제사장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을 말씀하고 제자들에게 비로 가르쳤다고 얘기하는데, 이때란 말은 어떤 때를 얘기하냐면 그 바로 전에 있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에 나오는 그 내용입니다. 베드로가 예수 주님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신앙 고백을 하고 나서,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에, 내가 너를 너의 신앙 고백에 교회를 세우겠다는 그런 이렇게 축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때부터 예수님께서 언제부터 이십 절 이후에 이십일 절에 이렇게 나오고, 이십일 절부터 보면 이때부터 예수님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서 올라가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근데 베드로가 이 말을 들으니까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아니, 자기가 믿고 따르던 예수님이 죽는다고 하니까, 그래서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고 말리다가 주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십삼 절에 그러죠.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주님께서 책망하셨어요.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하나님의 일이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말하고, 사람의 일이라는 것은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베드로도 예수님이 죽는다는 그 말 들으니까 절대로 그러서는 안 된다고 하잖아요. 어, 십자가의 죽음과 고난 없이 평안한 길을 가고 싶어하는 인간의 마음을 말하는데, 이 주님이 책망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일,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부활과 또 구원을 이루려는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다 아무런 예, 십자가의 죽음이 없는 평안한 삶을 생각하는구나 하면서 책망을 했는데, 어, 오늘 예수님은 에, 그러면서 그 뒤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책망을 한 다음에 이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오늘 예수님께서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사람의 일이라는 것이 자기의 건 인간에 관한 일이죠. 그런 자기, 사람의 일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라고 하는데, 여기서 자기 부인한 그 이십사 절의 뜻은 무엇이냐면 나의 뜻보다, 나, 내가 가진 사람의 그 인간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것을 말하고, 그렇죠. 내 뜻을 버려야 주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겠죠. 그리고 자기 십자가란 주님, 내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기 위해서 치르는 모든 대가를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예를 들면 우리 주일 아침에 몸이 피곤해서 사실 주일 예배 오고 싶지 않을 때도 있겠죠. 근데 여기도 자기 자그마한 자기 부인이 필요한 거예요. 왜? 오고 싶지 않은 그 마음을 주님이 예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려는 마음이 필요한데, 거기에는 자기 십자가도 따라옵니다. 뭐 피곤을 부인하고 나오는 시간을 드려야 되는 그것이 필요한데, 근데 주님은 뭐라고 했냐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했는데, 누구든지란 말은 누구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 수 있지만, 그러나 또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자기 부인을 하지 않고는 어느 누구도 주님을 따라갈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죠. 베드로에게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면서, 우리가 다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인데 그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요. 우리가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사실 모르진 않습니다. 사실 성경에는 주님의 뜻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주님의 뜻이 아닌가를 고민할 필요가 없고, 성경적인가 생각만 해보면, 주님의 마음이 합한가만 생각해보면 주님의 뜻이 아닌가를 분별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자기 부인하고 순종하기 힘들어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면 너무나 강한 자기 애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서 자기 애착을 깨뜨리고 주님께 내려놓는 인생을 살게 하는데, 오늘 베드로를 한번, 베드로라는 사람을 생각해 보면 그는 오늘 예수님께 이렇게 축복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십육, 십삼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니까 주님께서 정말 그의 신앙 고백을 축복하면서 내가 너의 신앙 고백 위에 네 교회를 세우겠다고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런데 그 베드로가 바로 주님께 이어지는 그 구절에서 보면 주님께 이렇게 책망을 받고 있잖아요. 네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책망을 받는데, 이 베드로가 이렇게 인간적일 수밖에 없는 베드로가 주님의 사람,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는 데는 사실 여러 가지 훈련이 필요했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분수령이 되었던 훈련이 한 가지 깨어짐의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삼십일 절부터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예언하시나요? 그 십자가에 저 죽기 전날에 잡히실 때 제자들한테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다 도망갈 것이다, 흩어질 것이다. 삼십일 절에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하냐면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삼십사 절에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하냐면 저는 정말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정말 호언장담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느냐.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 칠십오 절에 보면 베드로가 그 대제사장의 계집종 앞에서 세 번 주님을 부인하는데 칠십사 절에는 몇 번 내냐면 저주하면서 주님을 저주하면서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닭이 울었는데 그때 예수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라는 생각이 나서 심히 통곡하였다고 하는데, 이 베드로의 주님을 부인한 사건이 유명한 사건이죠. 그 밤에 호언장담했던 그 베드로가 그 밤을 넘기지 못하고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자신의 연약함을 깨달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정말 주님을 의지하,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사람이 되었을 때, 그때 그렇게 자기를 신뢰하고 믿었던 그 마음이 깨어지고 주님의 은혜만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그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있었는데요. 그 전승에 따르면 베드로의 마지막이, 베드로가 마지막에 순교할 때 그랬다 하잖아요. 예, 나는 예수님은 십자가에 이렇게 정면으로 못 박혔는데 내가 어떻게 예수님과 똑같이 될 수 있느냐. 나는 거꾸로 못 박히겠다 해가지고 거꾸로 못 박혔다는 그런 전승이 내려오는데, 어쨌든 간에 베드로가 주님을 온전히 따라갔던, 자기를 부인하며 주님을 따라갔던 제자가 될 수 있던 가장 결정적인 분석이 되는 사건이 뭐였냐면 바로 이거 지금 읽고 있는 베드로의 주님을 부인한 사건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보다 자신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우리 인간이 가진 연약한 속성인데요. 우리 사람이 가진 연약한 속성이 뭐냐면, 이 선악과를 먹고 누구나 하나님이 되고 싶어 했기 때문에 사람이 가진 죄성이 무엇이냐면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말해도 내가 가진 인간의 능력을 의지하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뭐 수험생들도 있지만 열심히 내가 노력하고 공부하는 것을 내가 더 의지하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지 않는 게 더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래서 인간에게 무엇이냐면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여기에도 내 힘과 능력으로 살려는 강한 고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서 이렇게 내가 스스로 힘으로 살려는 것을 권장하고 권장할 만한 덕목으로 여기지 않습니까? 하나님 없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주체적으로 사는 것을 얼마나 권장합니까? 그래서 세상은 사람들에게 더 강해지고 더 자아를 강하게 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까? 더 강해지라고. 그러나 신앙의 세계에서 가장 큰 방해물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자기를 의지하며 집착하는 것이 가장 큰 방해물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그 밤에 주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다고 했을 때 그 베드로의 마음은 진심이었어요. 그러나 주님의 은혜를 보다 자기에 있는 진심을 의지했던 그것이 주님을 앞에 무너지게 된 결정적인 계기였는데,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데서 가장 큰 방해물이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께 순종하는 데서 가장 큰 방해물이 뭐냐면 몰라서가 아니라 나에 대한 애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여러분, 베드로가 그 밤에 주님을 따라가고 싶었지만 자기를 향한 애착과 자기를 의지하는 마음이 너무 크니까 결국은 주님을 부인, 자기를 부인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부인했잖아요.
여러분, 스스로를 지켜보려는 인생의 그 마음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우리가 자기 부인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자기를 너무 붙들고 있는 강한 자아의 집착이 가기 때문에 자기 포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통해서 주님이 베드로처럼 주님께 내려놓게 한다는데, 여기서 포기한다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주님께 완전히 맡겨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그냥 내 인생을 포기하고 맡겨버릴 때 완전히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버리는 것을 의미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정말 전적으로 맡길 수 있다면 무엇을 염려하거나 여러분 무엇을 그렇게 주님의 뜻을 따라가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주님께 인생을 맡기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주님 어쩌면 정말 내 스스로의 집착을 버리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주님께 인생을 완전히 포기하고 맡기면 내 인생이 혹시 어떻게 잘못되지 않을까 하는 불신과 두려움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제 사람들이 자신의 수십억 재산을 여러분 은행에 맡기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은행에 돈을 맡기고 부동산에 돈을 투자하고 보험에다가 돈을 아낌없이 들이붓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합니까? 여러분, 그것이 그래도 믿을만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은행이 망하는 일도 없고 부동산이 날아갈 일도 없고 보험사가 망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여러분 거기에다가 돈을, 자신의 생명 같은 돈을 쏟아붓는데요. 여러분, 근데 나를 위해서 생명도 내어주신 주님께는 왜 우리 인생 우리가 신뢰하고 맡기지 못하는 것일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우리가 주님이 나를 위해서 예수님도 내어주신 분이라고 말하지만 실제는 우리가 은행보다도 더 못 믿는 경우가 많아요. 주님을. 그렇지 않습니까? 보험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약간의 능력과 내가 가진 것들보다 더 믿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문제 때문에 맡기지 못하는 건데요. 못 믿으니까 못 맡기는 거죠. 여러분, 예를 들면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내 노력을 믿지만 사실 하나님의 도우심은 그만큼 믿지 않지 않습니까? 열심히 내가 노력하는 것, 열심히 내가 노력해서 공부하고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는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돕는 것에 대해서는 참 믿음을 갖지 못해요. 그래서 주님께 맡기, 믿고 맡기지 못하니까 첫째는 무엇이냐면 주님께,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니까 주님께 인생을 맡기지 못하고, 그런 다음에 무엇이 나오냐면 맡기지 못하니까 주님의 인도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인생을 못 맡기는데 어떻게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가겠습니까? 여기 여전히 내 생각과 내 고집대로 살아가는 것이지요. 여러분, 맡기는 만큼 주님을 따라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또 주님을 체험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우리 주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께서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오늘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제 목숨을 잃으면 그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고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을 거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설교에 좀 더 쉬운 용어로 바꾸면 네가 네 스스로의 인생을 지켜내기 위해서 애를 쓰면 결국 잃어버릴 것이지만 나를 위해서 내 목숨을 잃으면 찾을 거라고. 이 말은 뭐 주님을 위해서 순교한다는 차원의 의미를 넘어가는 거죠. 주님께 내 인생을 전적으로 맡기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뜻에 따라가면 네 목숨을 찾을 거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하고 연관된 구절이죠. 주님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주님께 자기를 부인하고 나라는 존재를 잃어버리는 삶을 살아갈 때 찾을 거라는 얘기를 하고 하는데요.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십육 절에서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네가 스스로 네 인생을 지켜내려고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지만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잃으면 찾을 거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지켜내려는 인생과 목숨 내 스스로 찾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자기를 부인하며 나를 잃어버리는 삶을 살아갈 때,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나를 잃어버린 삶이잖아요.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근데 주님께서 뭐예요? 너의 영생을 찾게 해주겠다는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서 뭐, 뭐라고 하냐면 온 천하를 잇고도 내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냐고 말합니다. 사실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무엇 때문에 그렇게 전전긍긍하고 애를 쓰고 살아갑니까? 내 한 인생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잖아요. 내 한 인생을 지키기 위해서. 근데 결국은 결론은 뭐냐면 그렇게 지키려는 인생이 일정 시간만큼 우리가 지킬 수 있는가 모르지만 영원히 지킬 수 있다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되면 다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위해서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인생을 따라가면 주님께서 지켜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니, 영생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는데요. 이십칠 절에서 우리 주님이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올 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줄 거라고 하는데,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자기 목숨을 잃어버린 사람을 위해서 주님이 영원한 영생으로 갚아줄 거라고 합니다. 반대로 자기 고집과 생각으로 살아간 사람에게 영원한 심판으로 주님이 갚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천국 가요. 정말 전도할 때 제가 이 말을 몇 번 하지만 많이 쓰는 말이죠. 그러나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는 것은 맞는 일이지만 우리의 믿음은 여러분 반드시 열매를 통해서 증명이 돼야 됩니다. 주님께 온전히 신뢰한다는 것은 주님께 온전히 내 인생을 맡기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주님을 믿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부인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지만 너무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 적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이유는 단 한 가지, 우리가 자신을 포기하지 않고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그 무엇도 아니고 주님께 내 인생을 맡기지 않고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나를 살리는 부활의 역사를 보이지 못하는데요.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 부인을 하는 만큼 하나님의 능력을 분명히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릅니까? 다 알고 있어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여러분, 미워하면 용서하는 것이 맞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것은 기도할 필요도 없는 얘기예요. 여러분, 예를 들면 상대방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뭐죠? 주님의 사랑으로 마음으로 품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수많은 선택의 순간에 선택의 기준이 무엇인가 헷갈릴 필요 없습니다. 그것이 내가 나에게 유리한가 내가 원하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한다는 것을 믿고 주님의, 주님의 뜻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내 생각을 부인하고 내가 원하던 것을 부인하고 주님의 뜻을 택할 때 하나님의 역사, 오늘 주님께서 살리는 나를 구원하는 역사를 체험할 수가 있는데요. 기독교의 역사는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죽이면 하나님의 살리는 역사를 체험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나라의 수많은 사람들 모든 매체를 보면 한 가지로 결론이 돼요. 뭐냐면 다 다른 사람이 바뀌라고 그래요. 나라가 바뀌어야 된다. 정치인이 바뀌어야 된다. 세상이 바뀌어야 된다. 뭐 가족에서는 아내가 바뀌어야 된다. 남편이 바뀌어야 된다. 부모가 바뀌어야 된다. 자녀가 바뀌어야 된다. 서로 손가락질을 하는데 가장 결정적인 건 뭐냐면 나란 사람을 바꾸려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나란 사람을 수없이 많은 사람이 다른, 다른, 다른 것이 바뀌어야 된다고 얘기하지만 그래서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직 살아나는 역사, 구원하는 역사는 누구에게 일어나냐면 주님을 믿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 사람, 내 소원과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순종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살리는 역사, 구원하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살리는 분, 구원하는 분이 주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내 삶에 살리는 역사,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 간단해요. 내가 맡기지 않고 부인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는 그 자리가 있는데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전도하니까 한 가지 제가 체험한 게 있어요. 뭐냐면 주님이 저의 영을 날마다 살리는 것을 체험합니다. 전에는 도저히 깨달을 수 없었던 영적인 비밀을 날마다 깨닫게 되는데 이유는 간단해요. 내가 날마다 내 생각을 부인하고 순종하고 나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삶의 자리에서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주님은 살아계시고 분명히 기적을 주시는 분인데 내가 자기 생각을 부인하지 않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앞세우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역사하지 않는 것입니다. 너무 내 강한 자아 생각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 가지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해가 되어야 자기를 부인하고 순종한다고 말하는데 결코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가 되든 아니든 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하기 때문에 거기에 나를 버리고 순종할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순서가 바뀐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어서 순종의 자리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고 순종하며 십자가를 져볼 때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체험하며 영적인 비밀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때야 정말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 부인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영적인 비밀을 깨달으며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 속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영생이 아닙니까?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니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잘못하면 여러분 정말 종교의 형식만 남은 껍데기 같은 신앙인이 되고 생명이 없는 살았으나 죽은 자와 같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오늘 내 생각을 부인하고 주님이 주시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자기 부인을 해야 될 분명히 영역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달라요. 하나님께서 영향하시는 일. 어떤 사람은 정말 싫어하는 사람을 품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내가 싫고 좋은 게 분명하기 때문에 싫어하는 것을 해야 되는 것이 자기 부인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좋은 것만 하고 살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떤 사람은 싫어하는 사람 아니면 싫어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이 자기 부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겠죠. 좋은 결과를 거두고 싶으면 공부하기 싫은 마음 부인하고 열심히 공부해야 좋은 결과가 오는 것처럼 여러분 신앙생활 마찬가지예요. 정말 내가 하고 싶지 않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그 영역을 해야 돼요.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은 이웃을 생각하고 배려할 줄도 알아야 되고 나밖에 내 것밖에 모르던 것을 챙기던 사람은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드릴 줄도 알고 이웃에게 베풀 줄도 알아야 됩니다. 가, 모든 크고 작은 선택의 순간에 주님이 원하는 뜻이, 원하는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 주님의 뜻을 먼저 선택하는 그런 자기 부인을 하게 되면 그게 바로 오늘 뭐예요? 자기 부인, 자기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이고, 그래서 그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주님의 뜻에 자기를 부인하고 드릴 때 그것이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잃어버리는 삶이며 그것이 바로 나를 살리는 영생의 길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인생이 단 한 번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소중한 이 시간은 여러분 단 한 번 지나갑니다. 주님은 너희가 행한 대로 갚아줄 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 번뿐인 인생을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내 고집대로 행하다가 내 생각대로 행하다가 여러분 잃어버리겠습니까? 영원히 잃어버릴 것인가? 아니면 내 생각을 부인하고 주님을 따름으로써 영원히 살 수 있을 것인가? 영원히 살게 될 것인가? 그 선택은 지금 여러분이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날마다 자기를 잃어버림으로써 진정으로 오늘 나의 삶의 자리에 나를 살리는 나의 모든 삶을 살리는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며 여러분 영생의 길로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